설거지 할때 장갑 안 끼면 간이 먼저 망가집니다. 설거지 할때 장갑 꼭 끼시나요? 귀찮아서 그냥 맨손으로 해요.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지금 당신 간이 먼저 망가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세제는 피부로 스며듭니다. 주방 세제의 계면활성제와 합성화 물질을 맨손으로 닿으면 피부를 뚫고 혈관을 통해 몸 속으로 들어갑니다. 두 번째, 그 독소가 도착하는 곳은 간입니다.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. 그런데 매일 세제 찌꺼기가 조금씩 쌓이면 간은 점점 해독 능력을 잃고 지방간, 피로, 만성염증까지 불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실제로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. 한국환경보건학회에 따르면 장갑 없이 주방 세제에 반복 노출된 사람은 간 기능 수치가 눈에 띄게 높아졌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손끝 습관이 전신 건강을 결정합니다. 주방일이 많아 손이 물에 오래 닿을수록 장갑은 선택이 아니라 간을 지키는 방패입니다. 다섯 번째, 손이 거칠어지는 게 끝이 아닙니다. 피부 건조 가려움은 시작에 불과하고, 그간의 피로는 쌓이면 어느 날 갑자기 병명 없는 피로라는 이름으로 나타납니다.